자, 그 다음 9번은 극대극소. 자, 극대극소도 우리 개념 잠깐 정리하면은 뭐 수투할 때 다 배웠으니까. 자, 매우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일단 함수 fx라는 표현이 있고, 자, 두 번째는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있다. 같은 말이야, 다른 말이야?
같은 말이 아닌데.
그냥 함수랑 미분 가능한 함수랑 차이점은 뭐냐?
모든 점에서 미분이 되냐 안 되냐.
그죠? 내가 이제 미분 가능한 함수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선생님 뭐라 그랬어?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어진 곡선이란 말이야. 부드럽게 이어져야 돼 또, 그죠? 그러면 그냥 함수는
이렇게 네.
부드럽지 않은 것도 있다는 얘기잖아. 탁탁 꺾이는 거 있지, 그지? 뾰족점 생기는 거. 또
이렇게 했어요.
불연속인 함수도 있단 말이야, 그지? 예. 자, 우선 미분 가능한 함수 fx에서 f prime a가 0이면 그 0 되는 a값, x값 a에서 극값을 갖냐 안 갖냐? 극값을 가진다. 요 문장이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틀렸어요. 중근일 때 안 가질 수도 있어요.
이게 뭐야?
F prime이 0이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라고?
접선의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는 곳인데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는 그곳에서 항상 극값을 가지냐 이 말이야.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닐 수가 있냐 이 말이야.
네.
뭐 있냐? 그죠?
중근일 때.
올라가다가 잠깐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0 됐는데 떨어지는 게 아니고 다시 어떻게 해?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는 놈은 F'이 0이 되긴 하지만은 극값을 갖냐 안 갖냐?
안 가죠.
안 갖는 거죠, 그죠? 틀린 말입니다. 자, 말을 바꿉시다. 미분 가능한 함수인데 x값 a에서 극값을 갖는데요.
네.
거기서 극값을 가진다라는 게 무슨 말이야?
그 0, 이 접선 기울기가 0.
그죠? 미분 가능한 함수인데 극값을 가진대요. 그러면 그래프가 증가하다가 감소로 바뀌거나 아니면 감소에서 증가로 바뀌는 곳이다 이 말이야.
감소하거나 증가. 네.
맞아. 극값을 가지려면은 증가 감소가 바뀌어야 된단 말이야, 그지?
네.
그럼 극값을 가지면은 요런 형태인데 그러면은 f prime a가 반드시 0이다. 맞냐?
네.
요거는 맞는 말이죠, 그지?
네.
더 중요한 거는 미분 가능한 함수여야 또 이게 맞는 말이야.
네.
그러면 그냥 함수라고 하면은 이 말이 맞을까?
아니요.
그냥 함수 fx야. 그럼 똑같이 x값 a에서 극값을 가진대요.
그러면은 거기 A에서의 F' 접선의 기울기가 반드시 0이냐 이 말이야.
그렇진 않죠.
아니에요.
아닌 게 있냐 이 말이야.
끊겨 있을 때.
아니, 극값을 갖는데 무슨 끊겨 있어.
아,
끊겨 있을 수도 있죠.
극값을 갖는데 prime이 0이 아닐 수 있냐 이 말이야.
그건 아닌 것,
그래서 끊겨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같은 데서.
뾰족점 이렇게.
아,
아,
여기서 극값 갖는 거 맞냐?
네.
네.
극값에 물론 정확한 뜻은 원래 따로 있긴 하지만은 우리가 이런 그래프에서 증가 감소가 바뀌는 곳 있죠.
네.
여기서 보통 우리가 극값을 한단 말이야, 그지? 이렇게 뾰족한 점이더라도 이거 극값 맞냐?
네.
맞긴 하죠.
맞습니다. 근데 prime이 접선의 길이가 0인 거 맞냐?
네.
뾰족점에서 미분 가능하냐?
네.
불가능이죠.
아,
뾰족점에서는 미분 불가능이란 말이야.
네.
다 까먹었죠 또. <clears throat> 자, 개념 잘 다시 정리하고, 뭐 요 문제 자체는 결국 요게 미분 가능한 함수인 게 너무 뻔하니까는 자, 극대극소를 구하랍니다. 실제로.
네.
자, 뭐 해가지고 미분해서 뭐 되는 거.
미분. 0.
자, 요거는 딱 정확히 지수함수 기본 모양이네, 그지?
네.
네.
자, 요거 미분하는 거 곱미분 바로 하자겠지?
네.
2x 써주고 요 안에 거 뭐 한 거 뭐 한 거 미분한 거 그냥, 그지?
미분한 거 그냥
자, 요거 미분부터 합시다. 코사인 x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마이너스 sin x 바로 더하기 원래 거 그대로 sin x 정리되냐?
x 사인 x 코사인 x. 네.
sin x 날라갑니다. 그럼 코사인 x가 몇 개니까?
두 개.
두 개.
그럼 2 지수부터 쓸게. 2x 제곱에다가 코사인 x 됐니?
네.
네.
자, 일단 이놈이 뭐 되는 거?
0.
일단 prime이 0 되는 것을 먼저 찾자.
네.
네.
Prime이 0 되는 곳을 찾아야만 거기서 극대극소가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일단 0 될 수 있는 게 누구냐?
코사인.
얘는 안 될 거고요, 그죠?
네.
네.
요것도 뭐라 그랬죠? 요거.
무조건 양.
무조건 양수.
네.
그럼 0 되는 게 코사인 x가 0 될 수밖에 없는 거네.
네.
x가 범위 나와 있네, 그죠?
네.
머릿속에 코사인 그래프 그려지냐?
네.
네.
코사인 그래프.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그러면은 코사인이 0 되는 x값은 2분의 파이와
2분의 2분의
2분의 3파이.
2분의 3파이 맞냐?
네.
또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코사인 그래프는 1에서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가 한 주기죠. 2파이, 여기가 파이, 여기가 2분의 파이. 외워야 됩니다. 그럼 코사인이 0 되는 게 정확히 여기랑 두 개 맞죠, 그죠?
네.
물어봅시다. 요 중에 중근이 있어, 없어?
없죠.
없어요.
중근, 그죠? 코사인 그래프가 0이 되는 곳이 중근이냐 아니냐는 뭘로 판단하냐?
꺾이냐.
접해야 됩니다.
코사인 그래프랑 0이 뭐라고요?
X축.
X축, 그지?
네.
중근이 되려면 여기서 그래프가 접해야 돼요. 이게 접하는 거야, 통과하는 거야?
통과.
통과.
그럼 중근이?
아니.
그럼 중근이 아니라는 소리는 여기서 그래프가 꺾여, 안 꺾여?
꺾여요.
다 꺾인다 이 말이야. 그럼 여기서 극값을 가진다, 안 가진다?
가진다.
맞아.
네.
자, 그럼 어디서 극대고 어디서 극소냐? 한 방에 알 수 있을까?
네.
자, 이거는 그래프를 보면 돼요. 그래프. 증감표 안 그릴 거야. 자, 0 되는 값을 딱 기준선으로 잡아요. 그러면 2분의 파이보다 작은 곳에서는, 2분의 파이보다 작은 곳에서는 지금 이 전체가 f'인데 이 f'의 부호는 누구만 보면 되냐?
코사인.
도함.
코사인만 보면 되는 거죠.
네.
어차피 얘도 양수, 얘도 양수니까, 그지?
네.
그러면 2분의 파이보다 왼쪽 범위에서는 코사인이 이거란 말이야.
네.
그러면 부호가 양수, 양수야.
양수.
양수요.
요 코사인이 0보다 위이잖아, 그지?
네.
그러면 f'도 양수. 그럼 2분의 파이와 2분의 3파이 요 사이에서는 코사인 부호가
음수.
마이너스.
마이너스죠, 그죠? 요 부분에서는
플러스.
양수.
그러면은 원래 함수 fx는 뭐 하다가 뭐 하다가 뭐 한다?
증가 감소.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
대충 그려주면은 증가, 감소, 증가 대충 그릴 수 있단 말이야. 여기가 어디고요?
2분의 파이.
여기가 2분의 파이고요. 여기가 어디고요?
2분의 3파이.
물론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 건 아닌데 우리는 결국 극대극소만 구할 거니까. 자, 그럼 결국은 f에다가 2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무슨 값이다?
극대.
극대. 자, f에다가 집어넣어야 돼요. 기껏 구해놓고 이걸 또 f'에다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laughs> 자, 집어넣읍시다. E x에다가 뭐 집어넣고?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집어넣고, 자, 사인에다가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얼마야?
사인 2분의 파이 1이요.
얼마야? 사인 2분의 파이.
사인 2분의 파이.
시우디 정신.
잠시만. 1.
자, 1이죠? 코사인 2분의 파이 얼마야?
0이요.
그래서 1 더하기 0. 그렇게 계산하면은,
2분의 2분의 0.
자, 극소는 뭘 집어넣어야 돼? 2분의 3파이.
2분의 3 파이.
시우야.
네.
사인 2분의 3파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요.
오, 어떻게 알았어?
와우.
아니,
코사인 2분의 3파이.
0.
0 맞습니까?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2에 이렇게 극대극소 됐죠?
자, 밑에 문제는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네.
갑자기
자, 그 다음 10번은 식은 모르겠는데 뭐 극대 극소가 먼저 나와 있는 문제죠. 자, 이 표현 많이 봤어. x값 얼마에서 1에서 6인데 그게 문 6이다?
1에서
극소다 말이야. 1에서 극소 6을 갖는다. 자, 이런 표현 가지고 우리가 조건 몇 개를 알 수 있냐?
2개.
첫 번째는 1에서 얼마 갖는다.
6
6.
그러면 f 뭐는 1은
1
F1은 6.
얼마다? 자, 근데 하필 그 6이 뭔 값이냐?
극소가
극값
극소다. 극소. 극소를 갖는 곳에서는 f 뭐가?
prime
F
prime x값 얼마?
1
1이
거기에서 뭐가?
0
0.
0이다 이 말이야. 그지? 그리고 봐봐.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두 개잖아 말이야. 그죠? 그럼 요 문장 안에 식 두 개 찾았잖아 지금.
네.
그지?
네.
네.
그럼 풀 수 있는 거지 뭐. 자, 바로 대입을 합시다. 1 집어넣어주면은 f1은 a 더하기 1 집어넣어주면은 여기 얼마네?
2분의
6 시간 나왔죠.
6이요.
그죠?
네.
뭐 양변에 2 곱하면 더 깔끔하겠지. 2a 플러스 b는 12. 자, 두 번째는 f를 뭘 해야 되냐? <clears throat> 미분을 해야 되네.
미분해야죠.
자, f prime부터 갑시다. 요거 미분이야 뭐 1도 아니고요.
네.
자, 뒤에 거 이거 무슨 미분이야? <clears throat> 몽미분, 분수 미분이죠.
몽미분.
네.
자, 근데 보세요. 분자가 1은 아니지만 어쨌든 분자가 상수죠.
네.
네.
분자가 상수이면은 이 b라는 놈은 어차피 우리가 b를 앞으로 빼내고 분자 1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 지금. 그지?
네.
이해되냐?
네.
자, 그럼 결국 b 요 뒤에 거부터 먼저 미분하자. 그리고 요 분수 미분 어떻게 한다고 그랬지?
아래 거 제곱
마이너스
일단 부호는 마이너스로 시작을 하고, 맞냐?
마이너스.
그 다음에 분모 뭐 해주고?
네.
제곱.
제곱을 한 다음에 1 써주면 되는 거지, 그지?
2분. 네.
네.
요거 속미분 해봐야 1이니까, 그죠?
네.
네.
근데 앞에 원래 분자가 누가 있었어?
B.
그러면은 바로 이렇게 할 수 있겠냐?
네.
네.
자, 여기 F prime인데 거기다 뭘 싹 집어넣으니까 1 집어넣자 말이야.
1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여기 1 싹 집어넣으면은 4분의 B가 되고 이게 얼마?
0.
자, 시간 또 나왔네. 양변에 뭐 4를 곱할까?
네.
4A 빼기 B는 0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지?
네.
네.
그럼 요 식이랑 요 식이랑 뭘 해주면은
연립.
1, 네.
연립을 하면 되겠네.
A가 2.
자, 그러면 대입을 하면은 A가 2가 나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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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B는 8이 나옵니까?
네. 네.
자, 그럼 AB 값을 찾았으니까 끝나는 게 아니고 극대까지 구하래요. 그죠? 또 극대 구하려면은 f''이 뭐 되는 거?
0 되는 거.
자, 그럼 AB가 구한 걸 가지고 f'식을 집어넣읍시다. F'x는 a에다가 2 집어넣고요. b에다가 8 집어넣어서 x 플러스 1의 제곱, 요게 f'이죠? 요게 뭐 되는 거?
0,
0 되는 거 찾읍시다. 자, 그러면 요거 방정식 풀면 돼요. 그죠?
네.
자, 그러면은 결국 2 빼기 요 놈이 0인 거니까 요게 뭐가 되는 거고?
2가 되는 거.
2,
그러면 분모가 뭐가 돼야 되고?
4,
4.
4가 돼야 되는 거고. 그럼 x 플러스 1의 제곱이 4가 되려면은 x 값은
3이랑
아니지. 1 또는 마이너스 3.
아, 1이랑
1 또는 얼마다? 마이너스 3 맞냐, 그죠?
마이너스 3.
네,
자, 이 둘 중에 이미 문제 앞에서 나왔어.
네,
문제에서 극소를 어디서 갔는데?
1,
1에서요.
1에서 극소로 간다 그랬잖아, 그지?
네,
여기 1 나와 있는 거 보이냐?
네.
그러면 극대는 어디서 갔겠냐?
마이너스 3,
마3에서요.
요게 중근이 아니야.
아니요.
중근 아니죠, 지금, 그지? 그래서 결국은 내가 구하고 싶은 극대는 F 얼마 구하라는 소리다?
F 마3.
마이너스 3,
마3에서 극대니까. 마3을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원래식
fx에다가요.
프라임에다 집어넣으면 안 된다. 원래식에다가. 자, 아까 A 값 2 구해놓은 거 있고 B가 아까 8이었죠, 그죠?
네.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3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되겠지, 그지? 자, 밑에 문제 풀어봅시다. 자, 11번. 자, 이번에는 뭐 극대 극소를 가지시오, 가지지 마시오 이런 걸. 자, 함수 또 fx식이 뭐 이상한 식이 또 나옵니다. 1번은 극대 극소를 둘 다 다 가지시오. 2번은 아예 극값 자체가 아예 없게 만드시오. 이런 것들. 자, 어쨌든 극대 극소니까 일단 뭘 해줘야 되냐? 미분하는 거죠. X 미분하면 1인 거고, 자, lnx니까 기본 미분인데 x분의 1인데 앞에 a가 있으니까. 자, 요것도 아까 했죠? 분수, 분자가 1인 분수. 목 미분하면은 바로 뭐로 시작하고?
x 제곱
마이너스로 시작하죠, 그죠?
마이너스
네.
그럼 부호 바꿔지는데 플러스가 될 거고, 분모 제곱 분의 1 쓰면 되는 거지, 그지?
네,
네.
자, 이게 f'인데 일단 이게 뭐 되는 거? 0 되는 걸 찾는 건데 그 0 되는 놈이 몇 개 생겨야 돼?
네,
두 개요.
그죠? 극대극소를 다 간다는 얘기네, 그지? 요게 0 되는 근이 최소한 2개 이상 생긴단 말이에요, 그죠?
네.
자, 근데 이 방정식이 무슨 방정식이냐, 이게?
X제곱 곱해주고.
그죠? 얼핏 보면 막 분수가 있어서 당황스럽지만은, 자, 는 0 등식 양변에 뭘 곱해주면은 x제곱을 곱해줍시다.
X제곱.
자, 얘 뭐가 되고?
X제곱
x제곱 ax. 어라? 무슨 방정식?
판별식이에요.
2차 방정식이란 말이야. 그럼 이 2차 방정식이 어떤 근을 가져야 돼?
서로 다른 두 식은
그죠? 극대극소를 다 가지려면은 요 2차 방정식의 근은 암만 많아봐야 두 개인데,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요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이 어떻다?
양수 크다.
0보다 크다 해야 되는 거잖아.
네.
자, 이제 여기서 끝내면 이제 다 틀리는 거지. 자, 여러분 일단 이 함수식 제일 처음 fx를 한번 쳐다봐봐.
아, 0이면 안 되죠.
그것도 있지만은
응?
이 함수식 안에 보면은 뭐가 하나 숨어있냐?
로그.
이 로그 함수 보이냐? 로그 함수.
네. 아, 밑에 범위
로그에서 이 진수는 항상 무슨 값만 갖는다?
1보다 큰.
양수.
여기는 로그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근데 아, 양수군요.
여러분 로그가 껴있을 때는 꼭 주의해야 된다. 요 진수의 범위가 어떤 값만 된다?
양수.
양수. 요거 때문에 다 틀려 애들 나중에. 그러니까 요 함수 그래프 fx는 모든 실수에서 다 그려지는 게 아니고 어디서만 그려진다고?
양수.
양수에서만 그려져. 그래서 극대극소도 어디서만 생겨야 된다?
양수.
여기서 생겨야 돼. 즉 프라임이 0 되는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두 개가 생기긴 생겨야 되는데 이 두 근이 어떤 근이어야 된다?
양수.
양수근이어야 돼. 자, 이거 너무 중요하다. 그래서 이놈이 서로 다른 그냥 두 실근이 아니고 서로 다른 두 무슨 근?
양수.
두 양수근을 가져야 돼. 요게 너무 중요하다. 깜빡하면 틀리는 거지. 자, 이거 공통수학 뭔 문제야?
원.
공통수학 1 할 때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양수근 가질 조건 기억나나?
네.
일단 판별식이
몇 개 있어? 조건이. 첫 번째 조건이 판별식이 0보다
0보다 크다
크다.
서로 달라야 되니까 0보다 크다.
하고
두 번째는
합이 0보다 크다.
합이 0보다 크다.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기억나나?
네.
네.
요것도 0보다 크다. 그 다음에 두 근의 뭐도?
도 같다.
0보다 크다.
곱도 곱은 A분의 C죠?
네.
요 조건 세 개를 다 만족해야 서로 다른 두 양수근 갖는다. 기억납니까?
네.
네.
자, 그래서 여기서 판별식만 써서 답 쓰면 다 틀린단 말이야. 자, 일단 판별식 쓴다. 서로 다른 두 개. 여기서 바로 A 범위 구할 수 있겠냐?
네.
네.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또는 2보다 크다.
마이너스 2보다 작고 2보다 크다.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두 번째 뭘 해줘야 돼?
쟤네
두 근의 합. 여기서 두 근의 합이 누구야?
A.
A요.
마이너스 A분의 B, A죠, 그죠? 두 근의 합 A가 0보다 어때야 돼?
커야 돼요.
커야 되고. 세 번째는 두 근의 곱은 1로 정해져 있네.
1이 1.
두 근의 곱이 1인 건 양수 맞죠, 그죠?
네.
네.
그럼 여기서 따로 A 범위가 안 생기겠네, 그지? 그래서 판별식에서 A 범위랑 두 근의 합에서 A 범위랑 요거 두 개의 공통 범위를 찾으면 된다, 이 말이야. 그럼 결국 답이 뭐겠냐?
2보다 크다.
양수인데 이거 막 동시에 만족하는 게 2보다 크다가 답입니다. 자, 양수근 갖는다. 로그 때문에 x 범위가 숨어있다. 자, 2번은 마찬가지. 극값을 갖지 않는다. 극값, 극대극소 문제니까 또 미분하자. A, 코사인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3 sin x. 자, 요 미분한 놈이 는 0 되는 놈이 생기면
안 돼요.
안 된다. 또는 0 되는 게 생기더라도 중근이 생겨야 된다.
중근.
극값을 안 가진다. 이해되나? 다른 말로 요 전체 값이 항상 0보다 어떻거나
크거나 같거나
크거나
크거나 같다. 또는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그 값이 안 생긴다는 얘기는 그래프가 꺾이는 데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럼 그 말은 반대로 얘기하면은 함수 fx가 항상 뭐이거나
증가.
증가, 감소.
증가이거나 항상 뭐이거나 증가이거나 감소만 되라 이 말이야. 그죠? 항상 증가하려면은 0 이상, 항상 감소하려면은 0 이하. 이랬죠? 자, 근데 이 방정식이 2차 방정식인가?
아니요.
1차 방정식인가?
아니요.
아니요.
삼각함수 방정식이네, 그죠?
네.
자, 삼각함수가 나오면은 이 부등식이든 이 부등식 풀려면 어떻게 풀어야 되냐?
그래프.
그래프로 풀어야 돼, 그지? 항상 삼각함수 먼저 하는 거는. <clears throat> 자, 요 전체 그래프를 그릴까? 아니면 뭘 이항해서 그릴까? 뭘 할까?
2항에서
이항에서.
이항을 할까? 자, 그럼 3 sin x를 이항을 해보면은 a 3 sin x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반대가 되겠죠, 그죠?
3을 나눌까 그냥 할까?
그냥 해요.
안녕히.
3 사인은 그대로 그릴 수 있겠지, 그죠?
네.
자, 기본 사인이 요건데, 그죠?
네.
3을 곱해주면은
네, B가 3배.
1이 3으로 바뀌는 거죠, 그죠? 바로 그립시다. 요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얼마고요?
네. 3.
3.
여기가 얼마고요?
마이너스 3.
마사.
그리고 지금 x 범위가 정해져 있나? 뭐 따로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아니,
어차피 계속 반복될 거기 때문에. 자, 그럼 3 sin x가 누구보다?
A보다.
A보다 항상 작거나 같아야 돼. 반대로 A가 이 3 sin x보다 A가 항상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이 A가 어떻게 그려져야 돼?
더 높게.
여기 3보다 위에 있거나.
3이랑 딱 만나도 되는 거고, 그죠?
네.
걔보다 더 위로 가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A 범위는 3 이상이 될 거고요.
3보다
밑에 걸 만족하는 A 범위는
마3 이하.
3 이하.
그죠? 딱 여길 때 접할 거고 그 밑에 내려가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A가 마3 이하. 요렇게 범위가 A 정해진다는 거지. 2차 방정식 문제 나올 수도 있고 얘처럼 삼각함수 문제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이해됐습니까? 자, 밑에 문제 풀어봅시다.